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안녕.
체다 치즈 스멜.
알랄랄랄라 난 두더지.
어, 난 바순이야.
으라차차차 준영이.
와, 근데 저희 여기 워터파크 왔어요.
야, 추워.
<laughs>
아, 겨울에 추워 죽겠는데 뭐야 이게.
아, 근데 여기 워터파크는 따뜻한 물이 나와요, 발가락쌤.
야,
아, 그래?
네.
우와.
<laughs> 그럼 얘기가 또 다르지.
<laughs> 와.
재밌겠다.
야, 가라가.
어?
아, 내 수영복 갖고 오라고 했지. 왜 또 빤스를 입고 왔어?
아, 나
수영복.
<laughs>
수영복이 없는데 어떡해. <laughs>
아, 근데 관장님은 몸 보니까 별로 몸이 근육질이 아니네요. 배만 나오고.
그러니까 뱃살 뒤룩뒤룩.
그니까.
아, 원래 장근육이 많아서 그래. 장근육.
<laughs>
항상 빠르잖아.
우와.
살 안에 근육이 있는 거지?
오. 아, 근데 저기 봐봐요. 바순이. 야, 오늘 바순이 너무 예쁜데.
야,
아, 시수.
시스루다 바순이. 민망해서 못 보겠다
우와.
시수.
바순이. <laughs> 야, 더지는 래쉬가드네.
우와. <laughs> 아, 이거 저기 멋있죠?
주행에 민감하네.
레이디가드 멋있죠?
레이디가드가 아니라 래쉬가드.
레이디가드든 래시가드든 뭐가 똑같죠, 뭐 그냥.
<laughs> 진짜 멍청하다.
<laughs> 아, 일단 여기 안쪽으로 들어와요.
아, 오늘 뭐 하면 돼 그래서?
자,
가자 가자.
왜?
들어오세요.
뭐 있다.
우와.
우와.
누구 있다.
뭐야 둘러보자.
어? 오른쪽에 자판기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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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자판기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우와.
음료수 빼먹자.
도리토스 있다. 도리토스.
어디 어디 어디? 도리토스 어디?
여기 도리토스 나초 치즈 맛 스멜.
우와, 대박이다.
도리토스 있어.
우와.
<laughs> 나 돈 있으면 좀 꺼내줘.
발가락쌤, 저기 뭐야, 1,000원만, 저번에 제가 꺼준 1,000원짜리 한 장 빨리 줘요. 여기 사먹게.
뭔 소리 하는 거야? 짜증나게 하지 마. 빨리 네가 사줘.
아, 줘요.
아, 그런 적 없어. 기억 안 나.
아,
야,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끝나고 나갈 때 내가 하나씩 사줄게.
나이스 준영이.
야, 나이스 나이스.
와, 이런 허세는 인정.
<laughs> 와.
준영이 지금 빤스 입어가지고 지갑 없지.
<laughs>
<laughs>
<laughs> 자, 여기 봐봐요. 이거 뭐야? 모두 모였다면은 상자를 열어달라는데요?
빨리 열어봐. 다 모였으니까.
열어볼까요? 안에 책이 있네? 읽어주세요. 오오오.
읽어봐, 읽어봐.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읽어봐.
자, 미션 건축 나 아니거든 아쿠아파크 건축을 해달라. 아쿠아파크 건축? 이게 뭐지?
아, 수영장 만들어 달라는 거 아니야. 뭐 어렵게 읽어 그거를. 아,
왜? 볼게요. 4명이서 협동해서 아쿠아파크를 건축할 거고, 오늘 만들어진 맵은 나중에 콘텐츠로 쓸 예정이니 제한 시간 내에 잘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각자 히든 미션이 있대. 히든 미션이 있는데 제한 시간 내에 건축을 하면서 자신의 히든 미션을 성공한 사람의 이름으로 아쿠아파크의 네이밍이 결정됩니다.
응.
그리고 히든 미션은 제한 시간이 끝날 때까지 다른 사람한테 걸리지 않게 미션을 수행해 주시고, 걸리더라도 제한 시간이 지난 후에 완료가 되었으면 그것도 성공으로 인정한대요.
아.
아, 알았어. 내 거 안 걸리고 니네 거 다 맞춰야지.
그럼 미션 받으실 분을 정해서 미션방으로 이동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갑시다. 자, 그럼
자, 가자.
어떡하지?
이쪽에 여자다. 여기 보이고 이쪽에 남자야.
야, 더지야, 거기 아니야, 더지야.
파란색이 남자야.
오, 나
가자.
갑시다.
숙녀니까 여기로 가야겠다.
바순이 너 거기 아니잖아. 너
<laughs>
맞아요.
남자잖아.
쟤는 성별이
나가세요. 여긴 나밖에 안 돼요.
너 남자잖아.
약간 이상해.
가세요.
쟤는 바순이는.
어우, 쟤 정체성을 모르겠어.
불편해.
뭐야, 아닌데?
우와.
탈의실이 아닌데? 나오자마자 바로 여기다.
자, 이제 여기다가 저희가 아까 그 말한 워터파크를 지으면 됩니다.
우와.
힘을 합쳐서 지어줘야 되고 자신의 히든 미션을 알아서 수행하시면 돼요.
네.
와, 재미있겠다.
아, 지어라 빨리. 그럼 난 로마 귀족처럼 여기서 굿이나 보고 케이크나 먹어야겠다.
아, 물 더러워진다. 물이
아!
나 여기서 수영 안
<laughs>
오염된다.
할래.
아, 나가, 나가.
지어야지.
아, 진짜.
야, 나 원래 물 싫어하는데 겨울에 따뜻한 물이라 너무 좋은데?
자, 이제 건축 시작!
우리 시간이 있나?
시간 제한은 지금 현재는 없고요. 나중에 이제 알려주실 거예요.
야.
자, 건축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나중에 저희가 또 컨텐츠로 쓸 수 있으니까 잘 지어야 됩니다.
아, 재밌게 지어야지. 재밌겠다, 재밌겠다.
자, 건축을 자, 이렇게 좀 크게 좀 지을게요.
재밌겠다.
자, 빨리 지어요. 놀지만 말고.
난 좀 쉬어야 되겠다.
고민해서 지어야지 함부로 짓지 말고.
난 똥을 좀 자주 싸니까 변기부터 세팅할게, 이렇게.
<laughs> 아니, 칸막이가 없어?
아이, 진짜.
<laughs> 아니, 이거는 공개 화장실이야?
내가 이거 6개 다 내 거야. 나 이게 점프 점프하면서 쌀 거야. 뿅, 뿅, 뿅 하면서 싸야지.
그러면 우리 이렇게 똥 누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야? <laughs>
양쪽에 나란히 앉아서? 좋은데?
그것도 만들면 안 돼. 워터파크에. 나 워터파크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 그 미끄럼틀인데 위에서 쭉 떨어지는 거.
뭐. 만들어봐, 한번.
같이 만들어줘요.
좋다, 좋다.
힘을 합쳐야죠. 저 혼자서 어떻게 만들어요?
<laughs> 더지야, 왜 너 미션을 지금 말을 하니?
네. 제가 언제 말을 했어요?
<laughs> 아, 그러네.
아, 잠깐 이상하게 사람
<laughs> 더지야.
아무 생각 없이.
몰아가네.
왜?
발가락쌤, 화장실부터 만들어주세요. 서로 그럼 지금 너무 의심을 하니까.
야, 난 알겠다.
아니, 화장실 만들었잖아.
난 알겠어.
뭔데?
가라가 너 화장실 만드는 거야, 미션이?
아, 아니, 그게 아니야.
당황했다, 당황했다.
그게 아니고.
야, 비켜, 비켜,
<laughs>
들켰다.
비켜.
발가락쌤 지금 미션이 화장실 만드는 건가 보네 진짜.
야, 부시는 거 있어? 아, 부시는 게 있어?
부시는 거 있죠.
어우,
아, 진짜 어이없네.
빨리 워터파크에 빨리 물 해서 만들어요. 빨리 워터파크. 워터파크부터 먼저 같이 만듭시다.
워터파크. TNT를 왜 끄네, 가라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가락이 미션이
뭔가 이상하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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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워터파크를 파괴해주세요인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또 당황.
뭔가 있다. 심상치 않다.
아니, 이벤트 하려고 그랬지, 너네. 폭죽 터뜨려 주려고.
아, 이상한.
<clears throat> 자, 워터파크 만들어야 돼. 자, 이제 물 먼저 붓고 여기 안에다가. 자, 틀이 좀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은 틀을 좀 워터파크 틀 다시 해서 만들어 주시고.
더지 왜 이렇게 열심히 하지?
더지야, 너무 너무 모양이 좀 재미없게 생겼다.
아, 나 그럼 너가 좀 만들어. 너가 좀 만들어. 말만 하지 말고. 뭐 재미없어.
양옆에 있는 거랑 모양이 똑같잖아. 뭐 이벤트 온천이라던가 그런 게 있어요.
아, 그니까 그걸 너가 좀 만들라고. 말만 하지 말고.
나도 만들고 있잖아.
뭐 만드는 거야?
뻔한 모양이 아니고.
너 뭔지 얘기하고 만들어.
바순이 온천 만들 거야?
어?
바순아, 너 뭐 만드는지 얘기 먼저 해. 너 뭐야 그 만드는 거?
나 지금 분수 만드네.
갑자기 너 분수 왜 만들어 갑자기 근데?
아, 그게 미션이구나.
자, 너 분수가 미션이네.
분수를 알고 함부로 떠들어.
<laughs>
분수를 갑자기 왜 만들지 진짜?
그러니까 갑자기 너 분수를 왜 만드냐?
뭐 <laughs> 나이스!
야, 바순아, 뭐, 야, 너 뭐 하려고 하지 마, 너.
아, 짜증나 진짜. 이게 뭐야 이게.
저건 뭐 하려고 하지 마. 바순이.
워터파크부터 만들어. 야,
이거 누가 만든 거야?
어떤 거?
네 앞에.
아, 내가 만드는 거야.
뭔데?
이거 저기 식물.
식물이라고? 뭔가 이상한데?
아니 뭘 자꾸, 아니 뭘 자꾸 의심을 해.
전투기 만드는 거야?
뭐만 하면은 의심을 하네.
뭐야 대형 건축 뭐야 이거?
뭐, 더지야, 뭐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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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를 하면은 아무것도 못하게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를 뭐.
더지 살짝 당황하네.
여기는 비행기다.
뭘 자꾸 뭐만 <laughs> 아니 잠깐만.
또 터트려? 야 굳이 또 터트리냐?
난 강한 게 있자.
야 이렇게 고생해서 지었는데 이걸 터트리냐? 이거 너무했다.
걸렸어, 걸렸어, 지금 더지.
아.
아니 뭘 자꾸 뭐만 하면은 그냥.
강한 게 있어.
<laughs> 워터파크 가면 뭐 있었으면 좋겠어?
의자.
이쁜 이쁜 여자.
이쁜 여자면은 제가 개인이 동상을 옆에다 그럼 지어도 되나요?
개인이 동상은 인정.
바순이 동상 세우는 순간 진짜 TNT 100개 설치할 거야.
바로 폭파시켜.
자, 그럼 개인이 동상을 좀 옆에다 지어볼게요.
<laughs> 미션 이제 나오는구나, 더지야.
아니 저기 방금 뭐 TNT에서 뭐 지어놓은 거 부수고 개인이 해서 뭐 개인이 미션이라고 하고 그러면은 뭐 해야 돼?
개인이가 진짜 같아. 부신 거는 부셨을 때 화 안 냈거든? 개인이 얘기하니까 지금 발끈하잖아.
근데
뭐 알아서 해요.
뭔가 의심스럽다.
<laughs>
<laughs>
알아서 하라는 거 보니까 저거 할 말 없어 저런.
아니 부셔도 돼, 부셔도 돼. 부셔, 부셔.
괜히 쿨한 척 하는 거 봐.
아, 부셔.
야 우리 여기 놀이동산처럼 레일 깔고 놀까?
어?
레일 좋네.
발가락쌤 그거 미션 아니에요.
아니 나 지금 애드립이야 이거 진짜로. 레일 쭉 깔면 재밌을 것 같잖아 이동할 때.
레일 깔고 서로 지금 너무 서로 의심하니까 뭘 지으면 부셔놓으니까 안 될 것 같고 좀 어느 정도 하고 마지막에 의심되는 거만 하나씩만 부십시다 이거.
그래 그래.
남은 시간 20분?
개인이 동상.
뭐야? 남은 시간 20분 남았어. 빨리빨리 해야 돼.
시간 제한이 있었어?
빨리빨리. 시간 제한 있었네. 아, 자, 시간, 잠깐만, 시간 제한이 뜨니까 갑자기 각자 개인 건축물을 만들고 있네.
집중, 집중.
아, 잠깐만.
본성이 나오기 시작했다.
자, 이거 레일 가는 거 발가락쌤 이거 미션이다. 맞죠? 이거 100%야.
아니야, 이거 네가 하라며. 네가 하라고 산 거 아니야. 이거 활성화 좀 시켜봐.
어? 갑자기 화낸다. 괜히 화낸다.
어?
아니, 활성화 좀 시켜봐 이거 빨리. 네?
바순이 어디 갔어? 바순이.
나 여기 있어.
바순이 너 뭐 만드냐 이거?
나 테두리 꾸미는데.
바순이는 지금 일하는 거 같고, 바순이 일하는 거 같고.
얘는 좀 일하는 거 같은데 제대로.
다들 뭐 하고 있어요? 발가락쌤 뭐 하고 있?
잠깐, 발가락쌤 지금 약간 수상해.
뭔가
아니야, 너네.
<laughs>
아, 자기
이상한데?
아니,
발가락쌤 지금, 잠깐, 발가락쌤 어디 갔어?
나 원래 뭐 안 하잖아. 원래 뭐 안 하잖아, 원래.
아니, 발가락쌤 100%다 저거. 발가락쌤 어디 갔어요?
아니야, 나 원래 뭐 안 하잖아.
아니, 발가락쌤 어디 갔어요?
없어.
뭐 안 하는 게 미션일 수도 있어.
자, 지금 어디다가 딴 데다 뭐 짓고 있어.
<laughs> 그런 미션이 어딨어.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배는 왜 만들었어요, 관장님?
어?
배 왜 만들었어, 배?
어디, 어디, 어디?
배 만드는 거 미션이네.
에?
이거 배 물에 띄우는 거.
에이, 그럼 내 진작 아까 다 했지.
아니, 이거 맞아. 배 부숴. 자, 바순아.
응?
너 잠깐 뭐, 잠깐 땅굴을 팠어! 땅굴 팠다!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와봐!
걸렸다, 걸렸다.
여기 와봐. 바닥 안에다, 땅굴 안에다가 미션에다! 여기 와봐요!
야, 매워, 매워, 메꿔, 메꿔.
야, 땅굴 안에! 야, 나와.
우와, 뭐야, 뭐야?
땅굴 파놨어, 땅굴. 땅굴 들어와봐요.
아니야.
땅굴 들어와봐. 여기 뭐야, 땅굴. 야, 머리.
야, 야, 이거는 너무 누가 봐도 의심스럽다.
야, 들어와. 야, 이거 다
나와봐, 나와봐.
야야야.
나와.
야, 땅굴 의심스러워.
땅굴 뭐야, 이거.
매워, 이거 메꿔, 메꿔.
메꿔. 땅굴 메꿔야 돼.
바순이 다.
자, 땅굴 메꿔.
아, 바순이 다.
나와. 잠깐만, 지금.
뭐가 잠깐만이야.
아니, 잠깐만. 아니, 뭐 동상 지으려면 부시고. 아니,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 지금 워터파크를 뭐
와, 이거 예쁘다. 이거 예쁘다.
꾸밀 수가 없잖아.
땅굴 또 판다. 바순이.
야,
<laughs>
야, 바순이 땅굴 파거든?
그만 파!
안 돼요.
내가 생각이 났어. 아예 이거 물을 파버리고 바순이 땅굴 파봐.
아무것도 없어요.
바순아, 야, 솔직히 이거 인정?
뭐예요?
와.
오염된 물 뭐예요?
바순이 머리에 이거는 포도.
아!
야, 얘들아, 봐봐.
와!
바순이 솔직히 잘못했잖아. 가만히 서 있어봐, 바순아.
이거 뭐야?
뭐예요?
이거 뭐야? 얘들아?
바순아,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뭐예요?
이쪽으로. 내 쪽으로 와봐. 올라와봐. 서 있어봐. 서 있어봐. 바순이 응징한다.
아, 싫어.
자, 이거 응징.
해봐요.
아!
<laughs> 이거 인정?
아!
바순이한테 용암 부었어.
퍼야겠다.
야, nice shot, nice shot.
이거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너 진짜 땅굴 한 번만 더 파봐.
이거는 뭐야? 이거?
뭐야?
이 두 번째 개인이 만들려고 한 거야?
아니요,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닌데요. 나 진짜 꾸밀라고.
그러고 보니까 처음부터 뭐 만들려고 했네?
아니, 꾸밀라고 한 거야. 나 진짜 여기 꾸밀라고.
근데 왜 개인이 얼굴이 나오지?
아, 정말 꾸밀라고 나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워터파크 꾸밀라고 나 동상 같은 거 지어서 여기 예쁘게 꾸며야지 나중에 저희가 써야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럼 앞으로 이쪽 개인이 동상 쪽으로 가기 없음. 이거는 이쁘니까.
자, 개인이 있죠?
개인이를 왜 이렇게 쉴드 트리 껐어?
야, 개인이 뒤에 봐봐. 개인이 뒤에 뭐 있어 여기 주변에.
뭐 있어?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야, 여기 뒤에 철길 놔뒀다.
형. <laughs>
와, 야, 여기 뒤에 철길.
우와.
와, 걸렸어. 야.
아, 우리 지금 이거 봐봐. 우리 다음 콘텐츠 때 이거 뭐야. 시작과 달라진 게 없어. 빨리 이제.
그래, 이제 그만해라 좀.
그래, 나는 진짜 우리 팀을 위해서 배 안 만들게 이제.
빨리 해라.
배 만들지 마 진짜. 걸리기만 해봐.
<laughs> 알겠어, 알겠어. 다이빙 준비 끝. 다이빙 준비.
야, 근데 두더지는 뭔지 아직 한 번도 안 걸렸어.
다이빙.
두더지는 미션 뭐지?
두더지 미끄럼틀 아니면 개인이야 내가.
아, 내가 볼 때 미끄럼틀 같아. 미끄럼틀 몇 개 만든 거야, 그지?
아, 이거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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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미끄럼틀 다 부셔. 일단 미끄럼틀 부셔. 화장실
<laughs>
부셔.
안에도 숨겨놨거든, 얘?
야, 화장실을 근데 가라가 싸면서 옆 사람이 보이면 그거는 아닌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나는 아무 상관없는데? 다들 먼저 도망가던데?
아, 그래? 오. 와, 우리 이제 큰일이다.
다음 콘텐츠 어떻게 해, 우리?
관장님,
<laughs> 왜?
왜?
화장실에 배를 왜 띄워둔 거야?
<laughs>
아니, 화장실에 배가 왜 있어?
화장실은 뭐야?
해도 해도 너무하네.
아니, 안전요원들이 왔다가 잠시 놔두고 간 거야.
아, 정말.
잠깐만, 텐트 너무 많아졌는데?
텐트 존을 만들자. 텐트 존 쉴 수 있도록.
아니, 화장실에 배를 왜 띄워놔?
그래, 텐트를 한쪽에만 놔둬야지 몇 개를 놔두는 거야.
아 근데 나 이상해.
진짜로.
내가 봤을 때 이거 용암이 미션인 것 같아.
아니, 맘대로 해.
그럴 수도 있겠다.
맘대로 해, 그럼.
용암이야 이거. 용암 치워.
맘대로 해.
용암 위에 배 하나 올릴까?
배는 너무 내가 봤을 땐 무조건
발가락쌤 어디다 레일 깔아뒀어 100% 이거.
아, 무슨 소리 하냐고 자꾸. 야, 배 막어 일단.
배 막어, 배!
배 막어, 배 막어, 배 막어.
배 부셔.
<laughs> 야, 준영이 파크로 만들자!
배 막어. 배 막어 일단.
배 너무 많아요. 미쳤다.
<laughs> 배 막으라고!
배가 몇 대야 지금.
배 막아!
야, 내가 타고 있으면 되잖아. 내가 타고 있으면
이죠?
배가 너무 많아요.
되잖아. 오! 타고 있...
화장실.
부셔, 부셔! 배 막고!
용암은 왜 이렇게 많아졌어?
배 막고 구멍 메꿔.
용암 왜 이래 말.
여기다 바순이 구멍 놔뒀다.
용암 뭐야?
구멍 메꿔!
용암 미션이네 이거.
구멍, 구멍.
구멍 메꾸라, 구멍!
막아야 돼. 용암
5초, 5초!
5,
치워.
구멍 막아야 돼, 구멍 막아야 돼.
4, 4.
아, 이걸 안 메꿔주는구나.
안 돼.
건축 종료!
건축 종료!
아, 안 돼.
<laughs> 개판 됐다.
<laughs>
<laughs>
아니,
용암 뭐예요 이게?
바순아, 너는 뭐였냐? 히든 미션.
바순이는 뭐였어?
나는 피라미드 모양 분수 만들기.
진짜로?
<laughs>
피라미드 뭐야? 부속 어딨어 근데? 안 만들어, 못 만들었지?
어딨어? 시도조차 안 했네?
자, 일로 들어와 보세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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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그럴 줄 알았어!
땅을 파볼게요. 따라오세요.
아.
여기 나만의 공간이 있지.
우와!
아, 여기 메꿔줘야지.
우와! 짱이다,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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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
바순이.
봐봐.
어쩐지.
근데 피라미드가 어딨어?
여기 보시면 여기 메꿔 부셔, 여기 들어와 보세요. 여기
와,
야, 혼자 이럴 줄 알았어. 아.
들어와 보세요.
근데 분수가 어딨어?
피라미드 모양이죠?
어디가?
어디?
이렇게 딱 층이 돼 있.
근데
피라미드 내부예요.
나 이집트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잘 모르겠는데 이거?
피라미드 내부.
이건 전혀 모르겠다, 이거는.
이게 피라미드 전혀 모르겠는데?
근데 분수면 물이 있어야 되잖아.
그니까.
따라오세요.
맞아, 맞아. 이거 진짜
그냥 똥이나 싸자, 여기서.
따라오세요. 여기 유리로 이렇게 막아놨. 그리고 여기까지도 피라미드처럼 이렇게 올라가게. 유리도 피라미드 모양이에요.
이건 진짜 잘 모르겠는데?
피라미드 모양 맞는데.
준영이 관장님은 돛담배 띄우는 거 맞죠?
알았어, 일단 뭐.
아니, 어그로였지롱.
그럼 뭐예요?
나는 아까 성공했지.
뭐야?
더지의 힘을 합쳐서 나 여기 다이빙 때.
어디?
아, 다이빙 때였어?
다이빙 때였어.
아, 전혀 몰랐다.
아, 뭐야?
아, 이거 너무 자연스러웠어.
<laughs> 미션 성공!
이거 너무 쉽네.
아, 거지는 뭐였어?
나 쉬운 거 걸렸어.
저는 돌고래 모양 건축물 만들기.
돌고래?
아, 처음에 쉬우다고 한 거?
아, 역시 이거였어.
이거 돌고래 모양 이거.
돌고래 아닌 것 같아.
돌고래 맞아.
그냥 돌골렘인데?
<laughs> 돌고래.
돌고래가 아니라? 이게 뭐야, 이게?
나름 돌고래 모양이 나름 돌고래 모양.
총인데, 총? 아,
이거 나
총이다.
총이다.
다다다다다.
발가락쌤 뭐야?
내 미션 뭔지 알지?
뭐야?
다.
실패했잖아.
용암 붓기!
와, 당했다.
<laughs> 용암 천지다, 용암 천지! 우리 모두의 급식왕 워터파크로 네이밍 짓자.
시광 워터파크.
아,
<laughs>
시광 워터파크.
다음 이거 게임할 때 여기 맵 써야 되는데 이 맵 어떻게 써 이거.
아, 용암이 제일 문제야.
<laughs>
피라미드가 먼저야.
그니까 와,
피라미드는 살만한데.
아, 온천 하면 되잖아, 온천.
30분 동안 다 같이 협동해서 워터파크를 30분 동안 협동해서 완성해달라는 미션인 것 같은데요.
미션 왔다. 그래.
일단 발가락쌤 그 양동이로 빨리 용암 걷어내세요.
예, 그러면은 결초본이라고 하니까 용암 내가 거둘게.
와,
야, 진짜 이쁘게 완성됐다.
예,
와,
둘러볼까?
와, 오,
오, 둘러봐, 둘러봐.
대박이다, 대박.
이야,
와.
예.
진짜 워터파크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다음에 우리 협동하니까 이렇게 되는구나.
그러니까 앞으로 용암 또 뭐 들이붓고 그렇게 막 시비 걸고 막 그러지 마요,
<laughs>
<laughs> 열받게 하지 마.
발가락쌤.
네 머리에도 붙는다.
지금 또 용암 왜 들고 있는 거예요?
<laughs> 열받게 하지 마.
<laughs>
여기 개인이 머리에 부을 수도 있어, 뒤에.
와, 이 사람 무서운 사람이네.
와, 진짜 인성.
무서운 사람이야. 아, 그리고 하나 궁금한 게 저기 개인이 머리 위에다가 다이빙 때 만든 사람 누구예요?
응.
여기 바로 위에?
<laughs>
저요.
아, 진짜 관장이 뭐 하는 거예요?
<laughs>
아이.
지금 머리에 쓰고 있는 거랑 똑같이 생겼다.
수영장에 <laughs> 워터파크의 꽃은 또 다이빙 때 아니야.
아, 그렇다고 개인이 머리 위에다 만들면 어떡해요? 아이.
<laughs>
저기서 다이빙하면 어디로 떨어지는 거냐? <laughs>
<laughs>
재밌게 했다.
잘하면 바닥으로 떨어질 수 있으니 조심해요, 저기.
아, 무서워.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 지어볼게요. 오늘의 VIP는 저희 모두가 다 VIP였던 것 같죠?
네.
MVP 아니야? VIP가 아니라?
<laughs>
MVP예요?
MVP 맞아요.
MVP, MVP.
MVP.
<laughs> Very important person이고.
VIP는 약간 고급 손님.
예.
아, 그래요?
<laughs>
MVP예요? 자,
우리 모두가 오늘 MVP 했습니다. 박수!
박수!
우와!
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재밌는 걸로 올게요.
다음에 여기서 이 맵에서 할 컨텐츠 많이 기대해주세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어?
이 워터파크에서 뭐 할지.
바순이 시스루 또 보러 오세요.
<laughs>
<laughs> 안녕.
안녕! 안녕.